구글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 Data Compression Proxy 플러그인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우선 확장 프로그램 관리자 메뉴로 들어갑니다. 메뉴를 누르고 도구로 들어가서 확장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이미 설치가 되어 있네요. 삭제하고 다시 설치해 보겠습니다. 내려받은 Data Compression Proxy CRX를 마우스로 끌어 크롬으로 당겨옵니다. 드롭하여 설치라는 문구가 보이면 마우스 버튼을 놓아주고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빨간색은 정지, 녹색은 시작입니다. 옵션을 누르면 Bypass Rules와 Adblock Rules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삭제하려면 확장 프로그램 관리자 메뉴로 들어가 휴지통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